아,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기 광안리 해수욕장 해변인데요. 사람들이 지금 뭐지? 예전에 이거 수영구청에서 저 조개캐기 행사를 했었거든요. 여기 광안리 해변 보이시죠? 예? 저기 광안대교 입구에 광안대교 있습니다. <laughs> 예전에 여기 7월 말경에 이제 조개를 뿌려놓고 캐기 행사를 했었어요. 이벤트를. 근데 그 조개가 살아남아가지고 자연 번식해가지고 지금 저 사람들이 지금 조개 캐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아, 광안리가 지금 수질이 그렇게 깨끗해졌어요 지금. 저분들 지금 조개를 캐는 중입니다. <laughs> 재밌죠? 아, 광안리 살기 좋아요. 살기 좋아요. 보세요. 사람들이 얼마나 좋습니까? 조개 캐고 <laughs> 살기 좋아요. <laughs> 재밌죠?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? 이래 사는 거지. 애기들이 좋아하네요. 아, 애기들이 많네요. 애기들이 많이 나왔어요. 딱 보시면. 좀 조개를 캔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. 나 좀 낯선 풍경이죠? <laughs> 아, 저도 이렇게 조개 캐는 모습 처음이에요. 제가 낮에 잘 안 나오거든요. 주로 밤에 나오고. 야, 저렇게 조개를 캐면서 <laughs> 저 삭간 저 뭐지, 삽인가 저 뭐야 저거 모종삽인가 저 들고. <laughs> 아, 재밌네요. 이야, 재밌어요. 뭐 수질이 이 정도면 뭐 그렇게 더러운 건 아니에요. 근데 수질 수영구청에서 수질 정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좋네요. 사람들 참. 저희 도시 가까운 곳에 바다가 있다는 게 이럴 땐 좋아요. 예. 이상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.